일본 만화에서 대박의 상징이라 할 수 있는 실사 영화화된 작품 킹덤. 거기 주인공 중 한 명이 중원을 통일한 진나라 시황제인데 그 증조부의 형인 무왕이 바로 데드리프트의 창시자입니다. 진무왕은 전쟁이 끊이지 않던 춘추 전국시대에 걸맞는 무력이 강한 왕이었고 현대 머슬아치들이 광배 펴고 다니며 사람들 불편하게 하고 주변에 격투기 배운 사람이 없다는 가정하에 힘자랑하길 좋아하듯 진무왕도 힘을 과시하길 좋아하는 성정이었습니다. 그날도 주나라의 황실을 상징하는 구정을 보고 무장들과 내기를 합니다. 이 쇳덩이로 만들어진 구정을 들 수 있겠냐는 거였죠. 예로부터 윗사람 똥꼬 빨기로는 중국을 따라올 나라가 없기에 무장들은 스스로를 낮추며 못 들겠다 답했는데 눈치가 없던 맹렬이라는 자가 제 딴에는 왕에게 잘 보이려고 들겠다고 합니다. 그리고 실제로 들어버리죠. 그걸 본 진무왕이 남자들이 죽기 전에 하는 말 1위에 빛나는 야 비켜봐를 시전하고 자기는 구정을 들고 걷겠다고 합니다. 신하들이 말렸지만 가오 잡는 남자들은 말릴수록 더 하려고 하죠. 진무왕은 구정을 들어 올렸고 힘을 너무 써서 눈에서 피가 흘렀다고 합니다. 이런 모습과 비슷한데 심지어 코가 아닌 눈에서 피가 났다고 하니 옛날이라 브레이싱이나 발살바 같은 호흡 기술로 압력을 관리하는 방법을 몰랐겠죠. 고중량을 들 때는 호흡을 이용해 몸통에 압력 관리를 잘해야 합니다. 압력이 부족하면 무게에 짓눌려 주로 허리 쪽에 부상을 당하고 압력이 너무 크면 눈과 코에 출혈이 생기거나 심한 경우 혈관이 터지고 내장이 항문 밖으로 나와버리기도 합니다. 아무튼 진무왕은 눈에서 피가 나는 상황에서도 가오가 육체를 지배했기 때문에 그 무거운 구정을 들고 걷기를 시도하고 힘이 부족해 구정을 오른쪽 다리에 떨어뜨려 정강이가 부서지며 죽습니다. 진짜 데드리프트가 되어버렸죠. 우리가 하는 데드리프트는 dead weight lift의 줄임말로 어떤 관성 없이 정지해 있는 상태의 중량을 들어올리는 운동입니다. 약 2000년 전 로마의 콜로세움에서부터 고중량 들기 대결이 있었고 1800년대부터 시작된 역도의 중간 동작에서 현대의 데드리프트 자세가 나왔고 1970년대에 파워리프팅이 정립되며 하나의 종목이 되었죠. 하지만 정말로 들다 뒤진 건 중국이 최초입니다. 참고로 진무왕에 앞서 구정을 들어올린 맹렬은 진무왕 죽음에 대한 죄로 능지처참당합니다. 결과적으로 이것도 데드리프트가 되었지만 리프팅과 죽음 사이의 텀이 길어서 정식으로 인정받진 못합니다. 또 우리가 맹렬의 죽음으로 배울 수 있는 것이 헬창들 중에는 의외로 계집 같은 성정인 이들이 많아 나보다 뛰어난 사람을 보면 인정하기보단 시기 질투하고 모함하려 합니다. 이번에 남궁민 배우의 로이더설도 그렇고 여러분이 다니는 헬스장 트레이너보다 몸이 좋아지면 거기 계속 다니기 불편해지는 이유죠. 무리한 고중량 운동으로 진무왕하지 마시고 빡세게 운동하되 다치지 않게 건강하게 득근하시길 바랍니다. 흑자헬스 합시다. 바이바이. 마지막으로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